안녕하세요, 화이입니다. 오늘은 워크리아나 쌤 albescens 개체에 대한 동영상 포스팅을 하겠습니다. 집에 alba는 pendentive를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올 초에 일본에서 alba를 하나 샀었고요. pendentive 계열이 아닌 놈으로. 그리고 요거는 albescens입니다. 네, albescens인데 색이 완전 alba지요. 근데 요게 재밌는 게 엄마 아빠가 semi-alba입니다. Semi-alba라고 하면 요런 게 semi-alba인데 요런 거 사이에 요런 게 태어났습니다. 엄마 아빠는 요렇게 색깔이 다 있는데요. 이렇게 하얗게 태어났습니다. Albescens라고 하면은 alba랑 다른 게 색깔이 아주 연하게 뭐 약간씩 분홍이 남기도 한다라는 그런 겁니다. 근데 작년에 제가 요걸 꽃을 봤었을 때 전시회에 올라왔었는데, 일본 전시회가 아니고 정례회 때 올라왔는 거를 보고 샀는데 <clears throat> 그때 보니까 완전 alba 개체더라고요. 그래서 나 alba냐고 하니까 semi albescens다 하면서 그래도 거의 alba에 거의 뭐 99.9% alba에 가깝게 피는 개체다라고 해서 하나 분양받아 봤습니다. 예. 화형도 괜찮고 합니다. 근데 보시면 역시나 albescens라 이게 사진으로 표현이 안 되는데 요 끝에 보면은 아주 연하게 끝에만 살짝 이렇게 자세히 보면 아주 연하게 핑크빛이 싹 들어가 있습니다. 요 부분만요. 그리고 꽃의 뒷부분을 보면 지금 이게 잘 안 보이는데 햇살 때문에 약간씩 핑크빛이 점으로 이렇게 싹 이렇게 세팔에 조금씩 남아 있습니다. 아무래도 햇빛을 많이 받던 거는 안토시안이 조금 반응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얘는 형질적으로 안토시안 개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그렇기 때문에 얘를 모주로 사용해서 sibling이나 아니면 셀프를 하면 그냥 뭐 10중 8구 그냥 거의 그 semi-alba가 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밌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약간씩 선별해서 조금 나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농장에서는 이런 게 나오면 명명하고 대부분 그럽니다. 근데 아직까지 저한테 분양하신 분 요거를 명명하지 않았고 해서 저한테 뭐 명명을 해도 좋다라고 그런 얘기를 했는데, 아이고, 아니 뭐 제가 뭐 그럴 상황도 아니고 해서 그러지 않습니다. 네. 근데 꽃이 두 송이가 폈는데 얘는 좀 찐따로 폈습니다. 보시면 꽃도 약간 뒤집어졌고요. 여기 lobe가 딱 보시면 좌우 밸런스가 다르죠. 이쪽은 뭐 정상적인데 얘는 약간 너플 약간 이렇게 좀 여기 요 부분이 좀 삐져나왔죠. 예. 그리고 꽃도 약간 뒤집어졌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폈다 하면은 서운할 뻔했는데 두 송이가 같이 펴서 아주 요거는 정상적이고 요거는 약간 찐따로 펴서 같이 피니까 그래도 볼만하네요. 그래서 꽃은 모델은 요 놈으로다가 이렇게 계속 끼찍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알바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유가 이렇게 꽃만 보면 이쁜데 이렇게 얼핏 탁 들어오면 꽃이 폈는지 안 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가 이렇게 좀 퍼뜩 이렇게 탁 펴서 색감이 좀 있어서 노랗거나 빨갛거나 해서 이런 것들을 뭐 이렇게 노랗거나 빨갛거나 해서 아 꽃이다 싶으면 좀 좋겠는데 온통 집이 벽지도 흰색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안 끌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알바 자체가 싫다기보다는 집이 이렇게 온통 벽이 하얘니까 별로 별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네. 그렇지만 괜찮다기보다는 그저 그런, 그렇게, 그런 그냥 알바센스인 것 같습니다. 알바센스 치고는 완전 알바에 가까운. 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실까요? 네. 요거는 관솔에다가 부작을 했고요. 보시면 관솔 쪼가리에다가 이렇게 수태 살짝 얹어서 부작을 했습니다. 요까지가 작년에 까지고요. 요 뒤로 제가 받았는데 뿌리가 이제 내린 지 얼마 안 돼서 얘가 몸살을 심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정상적으로 이파리가 그 벌브랑 잎 사이즈가 되지 못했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아, 꽃이 올라오길래 힘이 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꽃이 필려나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다행히 폈습니다. 그래서 아마 얘가 힘이 딸려서 이렇게 조금 영양 부족이 조금 생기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합니다. 내년부터는 좀 뿌리 좀 내렸으니까 힘 좀 받고 하면 정상적인 개화를 하겠죠. 보통 꽃이 이런 경우에는 영양 부족이 태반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렇다고 비료를 많이 줘야 되는 건 아닙니다. 비료 주다가는 까딱하면 보내는 수가 있습니다. 워크리아나 노빌리올은 햇빛이 중요합니다. 예. 네. 이상으로 동영상 기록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이름 없고요. 그냥 알베센스로 일단 해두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